세영의 상견례 소식이 돌자 지석은 갑자기 결혼하지 마라는 반사신경 멘트 투척. 어라? 이 오빠 뭔가 있다. 그동안 감정 숨기느라 고생했는데 드디어 참다 터진 사랑의 반란. 성호 vs 조형사. 이제 직접 붙었다. 여진, 뺑소니 진짜 사주자 찾기, 증거 털기 시작. 세영, 결혼이냐, 엄마 폭로냐, 이젠 둘 중 하나. 명지, 언론 플레이 플러스 희생양 만들기 시동 걸었다. 진구와 하나, 내부 폭로자 각 제대로 세우는 중. 자, 이제부터 96화 예측. 명지보다 빠르게, 작가보다 정확하게. 기억 안 난다고요? 성호, 이젠 직접 뺑소니 범인 면회 갑니다. 눈빛으로 말해요. 내가 다 알고 있어요. 조형사는 내가 뭘 안다고. 하지만 이미 구석이 좁아졌죠. 이건 거의 사극급 대사 나옵니다. 그날 밤 정말 아무것도 못 본 겁니까? 여진은 드디어 단서를 다 꿰기 시작합니다. 그 수첩에 뭐가 써 있었을까? 누가 쓴 걸까? 명지가 아니라면 그 뒤에 누가 있었는지. 드디어 추적의 레이더를 켜는 순간. 그리고 말합니다. 이번엔 그냥 넘어가지 않아. 세영은 지금 결혼 상견례 자리에서 감정 폭발 직전. 엄마 명지의 과거를 알게 된 순간 눈에선 번개. 엄마가 배후라고. 그럼 나 이 결혼 어떻게 해? 지석은 말합니다. 세영아, 결혼하지 마. 내 인생 지켜야지. 세영은 그 말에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명지는 여전히 고요한 공포 그 자체. 언론에는 명지도 피해자입니다. 기사 슬슬 뿌리기 시작. 하지만 기자들도 검찰도 시청자도 압니다. 그건 누가 봐도 조작이다 수준. 문제는 누굴 새 희생양으로 삼느냐는 것. 진구는 흔들립니다. 이대로 가면 나도 끝이야. 하나는 말합니다. 그럼 진실을 말해야죠. 지금이 기회예요. 이 커플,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팀 작가님, 여기서 또 반전 넣을 준비 중. 96화는 단순한 연결 회차가 아닙니다. 배후, 진실, 선택, 폭로, 그리고 결정의 순간까지. 이젠 누구 하나 방관자로 남지 못하는 전개. 다음 회차, 명지의 위선이 드디어 무너질지 아니면 새로운 거짓이 덮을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작가님 이거 맞죠? 구독, 알림 설정 안 하면 뺑소니 범인 못 잡습니다.